예, 안녕하십니까. 소음박사 TV입니다. 층간소음 저감용 매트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이다 라는 어떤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이 층간소음 저감용 매트 이 부분 자체는 현재 많은 어떤 부분들에서 문제가 되고 있고, 또 어떤 부분들에서는 잘 사용함으로 인해 가지고 저감을 시키고 있다라는 어떤 이런 여러 가지 어떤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올바르게 활용하는 방법이 과연 어떤 부분들이 있는 것인가 라는 부분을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현재 층간소음이라는 어떤 부분들을 가지고 매트를 활용은 하되, 이 매트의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린 대로 매트라는 부분 자체는 언제 사용하시든지 간에 어떤 두께라든가 어떤 부분을 사용하시던 두께라든가 어떤 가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의 어느 부분을 사용하시는데 성능 자체는 유사하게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 자체를 과연 두께라든가 가격에 상관없이 과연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큰 어떤 효과가 나오는 것이냐, 아니면은 효과 자체가 반감이 되는 것이냐라는 부분들로 나눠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먼저 1번에 나와 있는 일방적인 설치다라는 부분 자체, 그러니까 아래층에 알리지 않고 설치를 한다라는 부분들이 있는데, 자, 이 부분 자체는 어떤 부분들이냐면은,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5층에서 굉장히 항의가 많이 들어올 때 6층에서는 아, 그래, 매트를 깔겠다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매트를 설치를 하게 됩니다. 이 매트 자체를 설치를 하게 될 때 그냥 우리는 그냥 6층에서는 아, 그래, 나는 정말 설치하지 않아도 될 매트를 내 돈 들여서 설치를 했기 때문에 생활에도 불편하고 여러 가지 어떤 문제가 있다라는 생각에서 그냥 나는 매트를 설치한 걸로 최선을 다한 것이다. 왜냐하면 아래층하고 감정이 나쁜 상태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냥 지나버리고 있는데, 그러면 5층이 항의를 하더라도 6층 입장에서는 아, 매트를 설치했으니까 아무 이상이 없다라는 형태로 이제 계속 흘러가다가 서로 감정이 악화됩니다. 왜냐하면 6층의 입장하고는 다르게 5층 입장에서는 매트를 설치를 했다고 아무리 6층이 이야기하더라도 우리가 정상적으로 층간소음이 1년 이상 지나면 감정적으로 문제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리 설치를 했다라고 하더라도 5층에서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관리소라든가 제3자가 가서 확인을 시켜주더라도 손님이 갈 때만 깔고 그 다음 손님이 나가면 관리소라든가 제3자가 가서 확인을 시켜주더라도 손님이 갈 때만 깔고 그 다음 손님이 나가면은 철거해서 나를 괴롭힌다. 이런 형태로 가다 보니까 절대 좋은 방법으로 갈 수가 없다. 좋은 해결책으로 갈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부분 자체는 설치를 하되 정확한 위치, 그러니까 거실인지, 통상적으로 거실에만 설치를 하게 되는데 거실인지 안방인지 작은 방인지 부엌인지 이런 부분들 자체를 정확하게 알고 설치하지 않는다라는 크게 두 가지가 부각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부분들을 과연 어떠한 형태로 좀 설치하는 것이 100% 우리가 효과를 누릴 수가 있는 것인가 라는 부분들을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자, 이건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매트의 종류는 뭐 이 롤이든 단이든 퍼즐이든 일체형이든 어떤 매트를 까셔도 상관이 없다. 이 매트 자체를 과연 어떻게 활용하느냐, 이 부분 자체가 거의 최고의 어떤 관점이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과연 그러면 이 활용을 하기 위해 가지고 어떤 형태로 방향을 잡는 것이 좋은 것이냐라는 부분 자체를 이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보듯이 매트 자체를 100% 활용하는 방법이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매트를 할 때는, 자, 첫째, 6층에서 매트를 설치를 하더라도 이 매트가 설치된 것을 반드시 뭐냐면 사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통해 가지고 사진 이런 부분들을 통해 가지고 5층 쪽에다가 알려줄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들입니다. 직접 알려주기가 부담스럽다면 관리소든 아니면 제3자를 통해서 민원 상담을 하는 3자를 통해 가지고 알려주시는 게 좋다라는 부분들이고, 자, 이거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매트 자체를 깔 때 아예 제 전문가, 그러니까 뭐 관리소가 들어오든 아니면 민원 상담사가 들어오든지 간에 들어와서 뭐냐면은 매트를 까는 장면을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누구한테 보여주는 것이 좋다고요? 5층한테 보여주는 것이 좋다라는 것이죠. 단 그러나 5층은 6층에 저 집에 들어가고 이런 부분들은 하실 필요가 없고 그냥 거실이든 안방이든 어딘지 까는 어떤 형태를 보여주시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떤 부분들이 더 효과적이냐면 매트를 깔았다면은 5층과 6층과 그 다음에 상담사, 그러니까 관리소가 되든 상담사가 되든 이 세 부류가 5층에 모여서 과연 우리가 깐 매트 자체가 아이들이 뛰고 어른이 걸었을 때 소리가 정말 안 들리게 되는 것인가 라는 어떤 부분들을 가지고 서로가 테스트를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위층에서 아이들이 뛰고 어른이 걸었을 때 소리가 전혀 안 들리겠습니까? 그렇진 않다라는 것이죠. 이 매트 자체를 아무리 깔더라도 그 소리 자체는 소음이 존재하는 한에는 소리가 발생될 수밖에 없다 보니까 6층과 5층 입장에서 들었을 때 6층 입장에서는 아, 내가 아무리 매트를 깔더라도 이 소리 자체가 뚜렷하게 들리는 곳이구나 라는 어떤 부분 자체를 그냥 느낄 수가 있는 것이고, 5층 입장에서도 6층이 매트를 저렇게까지 까는 모습을 봤을 때는 좀 서로가 어떤 생각이 드는 겁니까? 6층 입장에서는 아, 소리는 들리는 것이구나 라는 이해의 폭이 생기는 것이고, 5층 입장에서는 조금 어떻다고요? 아, 6층이 저렇게까지 노력하는데 나도 어떻다고요? 조금 참고 사는 맛이 좀 있어야 되겠다라는 어떤 형태의 느낌이 든다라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흔히 층간소음에서는 매트를 100% 활용해서 어떤 부분을 하는 것이냐면 매트를 통한 대화를 한다라는 부분들입니다. 우리가 꼭 층간소음이라는 부분 자체를 위층을 만나고 아래층을 만나 상담을 하는 것도 좋지만은 이 다음 단계로는 소음을 정말 줄여줄 수 있는 기술로 들어가 줘야 되는 것 중인데, 들어가 줘야 되는 것인데, 이 부분 자체가 지금 현재 굉장히 미흡하다 보니까 소음 부분 자체의 만족도가 뚝 떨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굉장한 작은 팁이지만 이런 어떤 상담사가 움직이던 관리소가 움직이든지 간에 매트를 통한 이러한 대화의 기술 자체를 활용을 한번 해보신다면은 정말 큰 효과를 보실 것이다 라는 겁니다. 예, 여러분 지금까지 살펴본 부분 자체는 과연 이 매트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 것인가 라는 어떤 첫째 시간을 가지고 한번 살펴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정말 이 매트라는 부분 자체가 왜 이렇게 단순한, 그러면 단순한 거 아니냐 라는 어떤 정말 저렇게 해서 될까 라는 어떤 부분들이 있겠죠. 그러면 왜 이렇게 매트를 가지고 이렇게 활용을 하더라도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인지 이 층간소음에 관련해서 특성이라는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접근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정말 이 특성이라는 부분 자체가 어떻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활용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부분, 이렇게 활용해도 되는 것인가 라는 부분 자체를 여러분들 아마 들으신다면은 아, 이런 부분들이구나 라고 아마 느끼시는 것이 많을 겁니다. 예, 여러분 지금까지 층간소음 저감용 매트 올바르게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